억울하십니까, 여러분? 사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마이크 앞에 있는 저라고 왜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검찰과 법원 이 두 군데에 관련된 일을 당하신 분들, 아마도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자꾸 벌어졌을까요? 억울함은 누구도 풀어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법에 의해서 억울함을 당한 사람은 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의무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람에 의해서 해원을 해야 됩니다. 억울함을 하소연하고 그것에 제도적으로 이걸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거, 어찌 보면은 민주국가에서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무죄네트워크의 운영위원회를 맡고 있는 이춘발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잠시 뵙고 있습니다만은 저에게 사실 TV 방송은 꽤 오래전 일입니다. 현업 때는 방송과 신문의 기자로, 또 이후로는 잠시 종편의 패널로 마이크 앞에 선 적이 있었습니다. 이 방송을 왜 하게 됐는지, 이 무죄티비가 민주주의의 수평대를 이루는 근간을 이루는 이 법을 부정하거나 폄하하거나 하자고 이것이 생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고 이를 돕고 할 것인가 하는 많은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의 요구에 의해서 모였고, 이렇게 이루어져서 오늘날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이 사연의 주인공을 우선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첫 주인공으로 모셨습니다. 평생을 법무부의 교정직으로 근무를 하다 은퇴를 해서 이제는 농사를 짓고 있는 한 성실한 교정직 공직자의 얘기입니다. 이 자리에 저하고 함께했습니다. 조규언 전 영등포교도소 총무과장입니다. 이분이 왜 이 자리에 오게 됐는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를 잠깐 해주시죠.
예, 저는 37년간 교정직에 몸담고 있다 2013년 6월 말에 정년 퇴임했습니다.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온 덕분에 서기관으로 승진해서 광주 부소장을 마지막으로 정년퇴직을 한 조규언입니다.
어쩌다 이 자리까지 나오시게 됐는지 우선 본인이 어떤 사건에 연관이 되신 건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보시죠.
예, 퇴직 후 시골 외곽에서 조그만 텃밭 농사를 지으면서 살고 있는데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할 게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갔더니 생전 듣지도 못한 사람에게서 뇌물을 받았다는 제명으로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소가 됐고 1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수사 기록을 재판 과정에서 검토하다 보니 너무 억울하고 분통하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 2014년입니까?
네.
2014년.
2014년 12월 8일 날 제가 첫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럼 교도소에서 총무과장 하셨던 얘기는 법무부의 교정직 공무원이신데, 그럼 검찰하고 법무부 앞집 뒷집 아닙니까?
네.
예?
앞뒷지라 하기는 좀 그렇지만 똑같은 법무부 소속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렇게 무죄를 선고받으시고, 그 이후로 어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으셨는데, 그 수사 과정이 어떤 부분이 가장 문제가 있었다고 봤습니까?
예, 제가 가장 가슴이 아프고 분하고 억울하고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잊지 못할 게 있습니다. 최 검사에게 조사를 받다가 혐의 사실을 부인하니까 뇌물을 주었다는 최익진을 불러서 대질신문을 했습니다. 대질신문 과정에서 최 진술이 하도 어처구니없고 황당하여 내가 최 검사에게 몇 가지 물어보겠다고 허가를 받은 후 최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한 번이라도 부탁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편의를 제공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혹시 우리가 전화통화라도 한 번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검사님, 들으셨지요? 세상에 어떤 사람이 부탁을 한 적도 없고 편의를 제공받은 적도 없고 심지어 전화통화 한 번 한 적이 없는 생명부지 사람에게 수천만 원씩 뇌물을 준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그랬더니 최 검사 픽 웃으면서 팔짱을 이렇게 쫙 끼더니 요즘 세상에는 하도 상식밖에 일이 많아서요 라고 정말 상식밖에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그 말과 그 태도 정말 죽어서도 못 잊습니다. 어떻게 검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검사도 사람인 이상 하다 실수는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실수라고 없는 게 이게 정도 됐다면 이거는 부실수사가 아니고 거의 공명심에 불타서 만든 수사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민사소송을 진행 중인데 이 방금 말씀드린 그것뿐이라면 소송까지는 안 갔을 겁니다. 1심에서 저는 무죄를 선고받았고 검찰의 항소 포기로 형이 확정됐습니다. 무죄가.
그러니까 기소는 됐지만 그 당시에 불구속으로 재판 받으셨죠?
네. 불구속으로 받았지만은 12월 8일 날 조사를 받고 순천으로 귀가했는데 12월 22일 날 구인장이 발부됐으니까 내일 10시까지 검사실로 출석하세요 라는 연락을 받고 왔더니 검사가 구속영장 청구를 했더구만요.
예.
그래서 영장 실질심사 후에 서초경찰서 유치장에 수용되어 있다가 영장이 기각돼서 저녁 7시 반경에 나왔습니다.
그 영장 기각됐는데 담당 검사 그냥 그대로 넘어갔습니까?
영장이 기각됐지만은 공소는 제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공소 제기 전에는 제가 수사 기록을 볼 수가 없어서 몰랐었는데 공소 제기 후에 재판에 대응하기 위해서 수사 기록을 전부 복사 열람했습니다. 그 해놓고 보니까 정말 이것은 너무도 엉터리고 과실이라고 보기에는 좀 지나치다 할 정도로 최 수사가 부실했습니다.
그럼 조 과장님하고 당시에 이 사건에 연관돼 있던 같은 동료분들도 계시죠?
네.
그분 얘기를 최근 들어서 잠깐 녹취한 적이 있는데 잠깐 들어보죠.
이미 보고는 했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래서 내가 아니 검사 조사하는 검사님이 이거 확인을 해야지 이거 확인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냐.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라 그러냐면, 아, 법정 가서 무죄 갖고 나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책임하게 이제 조사를 한 거예요. 억지로 나는 이미 보고된 거니까 그냥 억지로 걔를 불러다가.
아, 무죄 나오면 옷 벗겠다고 얘기를 하네요. 지금 들어보니까.
예.
근데 그분 지금 아직도 근무 중입니까?
예, 근무 중에 있습니다.
아, 그래, 현직이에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 부분은 현재 지금 우리 조과장께서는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까?
예, 저는 물론 심적인 고통, 물질적인 피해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엉터리로 수사를 하고 거의 고의적으로 선량한 시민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은 막강한 권한을 가진 검사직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는 민사소송을 진행 중인데 그 전에 중앙지검의 직무유기로 검사를 고소를 했더니 각하 처분을 받았습니다. 검찰이 상당히 웃기는 것이 각하한다라는 통지만 왔지 각하 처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유 통지를 신청했더니 그때야 통지서가 왔더라고요. 그러면 고소를 한 사람은 당연히 각하 처분하면 그 사유가 궁금할진데 그것을 꼭 통지 신청을 해야만 그 이유를 알려주는 것 웃기는 거 아닙니까 이건.
그럼 그 당시에 구인돼서 재판을 받고 하는 그 과정까지 약 한 1년 이상 걸렸겠죠?
예. 약 15개월 걸렸습니다.
예, 그 15일, 5개월 동안에 많은 그 정신적인 건 물론이고 물적으로도 재산상으로도 엄청난 그 비용이 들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순천에서 재판받기 위해서 서울 오면 한 번 오는데 1박이 필수적입니다. 오전 10시 시작하면 아무리 첫 버스를 타고 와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날 와서 1박 해야 되고 오후에 있으면 또 늦게 끝나면 내려갈 차가 없습니다. 또 1박 해야 되고 제가 18번을 순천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뭐 교통비, 숙박비, 식비, 그 다음에 이틀간은 또 농사일을 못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래도 명예 하나를 먹고 살았던 공무원인데 동료 선후배들 겉으로 내색은 못하고 속으로 아, 저 조과장 뭔가 있으니까 그러겠지.
아, 그렇죠.
응? 검찰이 괜히 그러겠어? 뭔가 있구나. 서초경찰서에 수감되었을 때 그 심정을 정말로 죽기보다 더 비참합니다. 모멸감, 치욕감, 자괴감.
죽을래도 너무 억울해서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에 이 동료 너도분이 같이 전부 기소가 돼서 재판받거나 그 고초를 겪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네.
근데 거기에 있는 분들이 다 지금 현재 다 재판과 법적 처리는 좀 끝났습니다만 그분들이 다 비슷하게들 다 비슷한 고초를 겪지 않았겠습니까, 전부?
네, 완료됐습니다. 예, 한 분은 저와 같이 영장 청구가 됐었고 나머지 두 분은 계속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1심에서 검찰의 항소 포기로 무죄가 확정되었고 나머지 세 분은 검찰의 항소를 해서 항소심까지 가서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항소 포기라고 하셨는데 왜 항소 포기가 됐습니까, 그건?
글쎄요, 검찰이 와서도 도저히 이것은 성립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스스로 포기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 사연은 별도로 진정하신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진정은 저는 안 했습니다.
이 공무원 고위직을 너댓 명 정도를 기소하고 수사할 정도 됐으니까 본인에게는 엄청난 소위 얘기해서 한 건 한 거 아닙니까, 이제? 그 공명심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문제는 그 위에는 부장도 있을 것이고 차장도 있을 것이고 검사장도 있는데 어떻게 이것이 그대로 넘어가서 몇 년이 묻혀가지고 아직도 가슴에 멍에를 안게끔 억울함을 호소하게 되고 결국 검찰과 재판부의 어떤 불신을 가져온 데 일조를 하게 했느냐.
그렇겠지요. 예.
이 부분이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정치적인 사건에 관한 것들은 언론에 크게 부각이 되지만은 일반 이런 사건이 묻힌 것이 오히려 민심에 일반 국민들에게 아주 불신의 요인에 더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 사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우리 전조 과장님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떻게 응징을 하고 어떻게 견책을 하고 어떻게 책임을 물을 것인가? 왜냐면 국가가 내준 국가면허증에 관한 것이 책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책임을 다 못하고 책임을 넘어서 가지고 국민들에게 해악을 끼쳤다. 해악 끼친 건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책임을 어떻게 물을 것인가에 대한 것은 저희 쪽의 이 전문 변호사, 형법한 그리고 다양한 쪽의 그 의견을 저희가 한번 들어보기로 하고, 또 하나는 담당이 검사, 현재 어디 지방에 근무를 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검사에게 저희가 질의를 넣어서 본인의 얘기를 한번 들어서 방송에다 한번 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김학의 이 사건에 그 종합 그 발표를 본 청주지검의 충주청의 임은정 부장검사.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검찰의 간부들을 몰아서 그 당시에 관련됐던 사람에게 용서받지 못할 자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실수사 결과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다. 참 음미하고 저희가 생각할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하나의 연관돼 가지고 지금 사법농단, 양승태 사법농단이 여기에 연관이 된 있는 유해용 대법연구관 재판받으면서 무슨 얘기를 한 줄 아십니까? 피고인이 되고 보니 피의자의 사정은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부끄럽고 어리석게도 그동안 헌법, 형법, 소송법에 규정된 적법 절차나 안 지켰고 무죄 추정, 증거재판주의, 피의사실 공표 처벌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느꼈다. 이게 역지사지라고만 얘기를 할까요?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일반 국민 더욱이 오늘 이 주인공이 나오신 지금 우리 조과장은 이분이 정도 되지 일반 서민들이 사법부, 검찰에 당했던, 무리하게 당했던 이런 피해자들이 있다면은 이건 어느 정도로 가름을 할 수 있겠는가 미루 짐작이 갑니다. 일단 저희가 이 무죄티비의 첫 번째 저희가 조과장님 모셨지만은 다음번에 이 얘기를 이어서 어떻게 조과장님 이 부분을 해원하고 어떻게 보완하고 어떻게 절차를 구제받을 것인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